이제 1화에 이어서 이제 2화에서도 더 얘기를 해보면, 어찌됐건 그러니까 판테온 정글을 해보고 느낀 게, 아, 카밀로 너무 어렵게 게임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카밀을 하면서 느꼈던 게 되게 많아. 그거를 판테온이 너무 쉽게 해결을 해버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카밀의 장점은 그러니까 초반에 잘 풀고 후반에 중후반 넘어가면서도 확실히 캐리력이 조금 있는 편이다. 그러니까 라인으로 쓸 정도로 캐리력이 있는 편이지. 근데 판테온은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갱킹력이 진짜 너무 엄청나게 좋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사실 나는 좋다고 생각이 돼. <laughs> 엄청 좋아. 그러니까 카밀은 갈고리를 못 맞출 수도 있잖아 사실. 그랬을 때 카밀이 살짝 이제 애매해지는데 판테온은 이건 못 맞출 순 없잖아. <laughs> W 거리만 되면. 그래서 그게, 그리고 집중 공격이 W 묻으면 무조건 W 맞추면 무조건 터진다. 그게 진짜 해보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어. 아, 이게 2렙갱 가면 이거는 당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기 때문에, 이번 다른 게임은 원래 요무무부터, 그러니까 정글템 용사 먼저 띄우고 요무무부터 갔는데, 이번 판은 그러니까 집중 공격 터뜨릴 때 3타가 평타 판정이라서 만약에 거드라를 가면 어떨까 그게 궁금해서 그냥 이게 티아멧을 두 번째 템으로 일단 간 거였고, 미드에서 싸움이 났지. 근데 이렇게 죽었기 때문에, 아, 이게 칼날부리 먹는 게 저게 말이 안 돼. 카밀로는 티아멧에 뜨기 전까지는 상상도 할 수 없는 jungling 속도인데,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도 좋고 판테온 괜찮아. 거기다 궁극기가 쿨이 생각보다 짧고, 궁극기로 굳이 막 진입한다 이런 거 말고 그냥 뒷포지션으로 날아가도 돼. 아군 뒷포지션으로 날아가도 되니까 이동기, 그냥 이동기, 순간이동기로 트페 궁처럼 그런 식으로 쓰면 되게 마음도 편하고 게임도 좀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판테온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저기서 상대가 버틴다, 물론 top이랑 미드가 안 보이는데 이거 내가 연습해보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한 거였어. 내가 죽더라도 이런 식으로 그냥 최대한 이득 보는 쪽으로.
그냥 트위치가 되게 잘해줬지. 일단은 두 번째 템으로 히드라의 버드라 하이템부터 띄워주고, 요림의 뭐 그건데 아이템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리고 강한 Q를 맞춰주면 저런 식으로 상대가 슬로우가 걸리기 때문에 저것도 생각보다 맞출 수만 있으면 나쁘지 않아. 데미지도 생각보다 강하고. 이런 식으로 라인 어느 정도 형성해주고 정글 몹을 먹으러 가는 거야. 내가 진짜 판테온이 진짜 리메이크 잘 됐다 하는 부분은 이게 jungling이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챔프로 바뀌었어. 그래서 사실 이게 조금만 사람들 입소문 타서 판테온이 괜찮은 챔프다 이렇게 입소문이 퍼지면 이거는 판테온을 못하겠더라고. <laughs> 밴이 되던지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진짜 다 할 수 있는 그런 챔프. 2렙 갱킹이 너무 좋아. 2렙 갱킹이 너무 좋아서 2렙 갱킹을 가는 사람들은 아마 판테온 집중 공격 이게 되게 나쁘지 않을 거야. 진짜 나는 좀 추천하는 챔프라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을 만큼 판테온이 실제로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네. 조금만 더 연습하고 그냥 솔로 랭크를 판테온으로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실제로 이제 남은 시간은 판테온으로 한번 올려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 진짜로. 진짜 그 정도로 좋아. 내가 약을 팔고 그런 사람은 아닌 거 알잖아. 내가 약 팔고 그럴 이유가 없지 사실. bottom wave가 이렇게 바뀌니까 또 혼자 있으니까 판테온은 W라는 진짜 무조건 확정적인 CC가 있기 때문에 갱킹 갈 때도 좋고 아군이 호응하기도 좋아. 이렇게 연기하기도 좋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대 스킬이 이제 내가 W랑 Q를 쓰고 나면 상대가 스킬이 들어오잖아. 공격을 하거나 그럴 때 E로 버텨주는 거예요. E로. E가 전방에서 오는 상대 스킬의 무적 판정이거든. 어떤 스킬이든. 그래서 그게 되게 진짜 그게 되게 이득이야. 메리트지. 그러니까 장점이지, 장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용칠 때도 피 유지하기 되게 좋지. 용칠 때는 사실 용한테 내가 피를 유지해야 된다. 뭐 바론이나 그럴 때는 강화 1을 쓰는 게 아무래도 탱킹이 좀 잘 되겠지. 진짜 좋아. 이거 왜 안 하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심지어 다음 패치 때 이걸 왜 버프를 시켜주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거 지금 버프 시켜주면 너무 사기 아닌가?
오히려 사람들이 유튜브에 잘 안 올리고 판테온 정글에 대해서 언급이 없으니까 오히려 잘 된 것 같아. 진짜 나만 <laughs> 하면 될 것 같아. 잘 됐지. 지금 자유랭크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조금 이제 랭크로 잘 못 돌리겠다. 이거는 템트리를 뭘 가야 제일 효율이 좋은지 모르겠어 아직 나도. 그래서 혹시 구독자나 아니면 이걸 시청하고 있는 사람이 만약에 조언을 해줄 수 있으면 언제든 환영이고, 이런 식으로. 또 이게 원래 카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최근에 계속 카밀 했을 때 카밀은 초반에 어떻게든 라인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강제적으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챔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글 몹을 먹기보다는 최대한 라인 상황에 좀 많이 집중을 해서 게임을 했었는데, 판테온은 그냥 그렇게 해도 되고 jungling을 돌아도 되고, 너무 장점만 얘기해서 그런가? 근데 단점은 1대1은 나는 좀 약하다고 생각이 돼. 1대1은 성장이 점점 될수록, 원래 카밀은 성장을 할수록 1대1이 굉장히 강해지지. 사실 CC 연계가 두 개나 있고 타겟팅을 시킬 수가 없잖아. 궁을 쓰면 나를 타겟팅을 시킬 수가 없는 그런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그게 카밀의 장점인데, 이거는 판테온은 초반에 1대1은 그렇게 강하다는 생각이 좀 잘 안 들어 사실. 그러니까 집중 공격을 터뜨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2대2로 싸울 때 CC를 놓고 한 명을 순간적으로 죽이기에는 좋은데, 그래도 E가 없을 때는 몸이 약한 편이고, 그러니까 1대1로 싸워야 되는, 정글끼리 1대1로 싸워야 될 때는 과연 지금은 크게 좋다고 생각이 좀 들지는 않아 판테온이. 그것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판테온 정글 영상을 좀 안 찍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마 다음 패치 때는 사람들이 많이 영상을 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집에 가서 이제 거드라 띄우고 그 다음에 칠흑의 양날의 도끼 그거까지 띄우려고 생각 중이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판테온은 지금 안 할 이유가 없어 진짜. 진짜 손에 조금만 익히면 별로 어렵지 않아. 나 카밀 할 때는 진짜 이제 솔랭 좀 돌려보고 싶다 했던 게 30판, 카밀의 30판 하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30판 하기 전까지는 한 10판 내내 막 진짜 거의 트롤 비슷하게 막 너무 모르니까 카밀이 어려웠어. 되게 어려웠고 접근하기.
그래서 나는 좀 추천하기가 좀 그랬는데 그 구간만 벗어나면 카밀이 신짜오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캐리할 수 있는 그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제 그래도 해보고 싶으면 확실히 해서 나쁠 건 없거든, 카밀이 내가 생각했을 때. 근데 그 카밀이 익숙해진 사람, 그리고 그런 동선이나 초반 동선을 잘 짤 수 있는 사람이 지금 판테온을 하면 와, 이거 진짜 내가 했던 모든 노력에 비해서 판테온이 하는 노력은 너무 적은 노력으로 고효율을 뽑아낼 수 있어. 그래서 판테온을 추천하는 편이야. jungling이 빠르고. 근데 단점은 확실히 1대1은 카밀보다는 좀 약한 게 아닌가. 물론 저런 스킬들을 되게 잘 쓰면 좋기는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카밀이 1대1은 좀 더 좋은 것 같아. 템이 뜰수록. 그래서 지금 템트리를 조금 생각 중이긴 해. 아직 트포는 내가 안 가봤는데 트포가 좋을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다. 아, 자유랭크에서마저도 저렇게 싸우더라고. <laughs> 진짜. 아, 막 답답해서 뭐 어떻게 하는 건 되는데 지금 누가 다이아고 뭐 이거 가지고 내가 더 잘하네 누가 더 잘하네 이걸로 싸우니까 솔로 랭크면 이해하겠는데 여기서 굳이 그럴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 어찌됐건 이렇게 CC만 넣어주면 돼. 아, 이게 집중 공격이 터져. 아니, 3타에 터지는 저게 말이 돼? W 한 번에 집중 공격이 터져버리는 게 신짜오, 진짜 칼라비 신짜오보다 더 빨라. <laughs> 3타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근데 그렇게 초반에 잘 풀었는데도 결국 이렇게 비비지. 이게 근데 평균 티어가 보니까 솔로 랭크야. 솔로 랭크 이 사람들 평균 티어가 한 명은 다이아 4, 한 명은 골드. 그러니까 골드랑 다이아랑 지금 섞여있는 자유랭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솔랭 티어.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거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실버 골드 그리고 플레 하위권 구간은 와, 이거 판테온으로 그냥 벗어나겠더라 진짜. 판테온 너무 그러니까 판테온 조작이 편해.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그런 조작법을 가진 게 지금 판테온인데 이전 판테온보다는 확실히 강해졌어. 내가 저번에 판테온이 좀 약해진 것 같다, 뭐 좀 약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거는 1대1로 단독으로 만났을 때는 솔직히 강한 거 잘 모르겠거든. 근데 2대2 그리고 내가 먼저 갱킹을 갈 때 그때는 와, 이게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제 정글 판테온을 지금 약간 어떻게 써야 될까 이런 생각 중이고, 진짜 다이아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지. 다이아 승격장 한번 갔었는데 진짜 너무 막 심한 판을 좀 만나서 그 멘탈이 약간 깨져서 연패를 쭉 했다가 지금 또 플레이를 50호까지 다시 올렸는데, 그러니까 미드로 하면 솔직히 금방 <laughs> 올라갈 수밖에 없어. 너무 막 어려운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라이너들로 올리는 건 진짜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 너무 그러니까 미드 라인전을 세게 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미드 라인으로 티어를 올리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자기가 라인전을 세게 갈 수 있는 그런 픽을 잡고, 그냥 정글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라인을 세게 가면, 그리고 정글이 오면 그냥 2대1로 딴다? 그 생각을 가지고 라인전을 한번 해봐. 그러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야. 그리고 정글은 내가 그러니까 사실 녹턴이나 카서스나 아니면 그냥 6레벨 찍고 나서 그냥 충분히 좋은, 성장만 해도 충분히 좋은 챔프를 잡고 그냥 판수만 쌓아서 다이아를 올려도 상관은 없어 사실. 그냥 다이아만 찍는 거면. 근데 이제 아무래도 나도 좀 도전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2렙 갱킹을 가는 챔프로 다이아를 찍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지금 카밀로 막, 그리고 이제 지금 그래도 얼마 안 되지만 구독해주신 분들이 내가 카밀로 영상을 찍는 거를 많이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카밀로 최대한 티어를 올리려고 하는데, 이제 나도 좀 고민이야. 그게 그러니까 갱킹 가고 하는 거는 어려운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내 의도를 라이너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 어찌됐건 다이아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 구간에 지금 추천하는 챔프 판테온 정도는 카미 대신에 써도 아무 무리가 없을 것 같아. 영상 시청해줘서 고맙고.